마니산의 가장 깊은 곳이라는 함허동천. 정수사에 거하던 함허대사가 도를 닦았다는 이 계곡 정자에는 매일 같은 시각에 나타나는 이가 있답니다. 마니산 계곡을 찾는 건 오 년째 이어온 공부를 계속하기 위해서라는데요. 그는 무슨 공부를 하고 있는 걸까요?
이제 참선 공부인데요. 뭐 여러 가지 명상, 참선, 뭐 자선, 그 내용 같은 내용이지만 그래도 이제 앉아서 제 마음을 수행, 수행을 하고 제 깨, 마음을 이렇게 닦는, 예, 그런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생업을 접고 이천십 년부터 전국의 명산을 돌며 매일 하루 네 번씩 참선 수행에 매달렸다는 주동빈 씨.
제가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그 어떤 계기가 있으셨나요?
예.
예, 시작하시게 된 계기요.
예, 예. 예, 제가 오른쪽이 마비가 와서, 예, 그래서, 예, 여러 군데 유명한 곳을 다 찾아다니면서, 예, 치료를 해봤지만 치유가 안 돼서, 어, 우연찮게 김승환 박사님을 만나서, 예, 그 참선 기치의 입문이라는 책을 보고서, 예, 김승환 박사님을 만나서, 예, 예, 수행을 하게 된 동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치유가 됐고 또 그래서 길을 느꼈기 때문에 계속 이곳으로 지금 공부 중에 있습니다.
아, 여기를 아예 못 쓰셨어요. 이 팔을.
예, 이쪽에, 예.
아, 지금은 뭐, 예, 마비됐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상이신데, 예.
어, 지금은 이제, <laughs> 예, 예, 그리고 이제, 예,
마비된 오른팔의 고통이 극심해 한때 죽음이라는 극단적 선택까지 고민했을 정도라는데요. 어떻게 기수련이 그를 돕게 된 걸까요? 눈을 감고 수련에 들어간 동안에도 쉼없이 요동치듯 움직이는 오른쪽 어깨. 마비가 됐었다는 어깨는 호흡에 따라 자유롭게 돌아가고 있었는데요. 대체 그의 몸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던 걸까요?
돌아가는 줄도 혹시 모르고 계셨던 건가요?
기 돌아가는 순행만 알고 있죠.
아, 기만 느끼지 어깨 돌아가는 거는?
예, 저, 아, 제가 돌아갑니까?
예, 기- 어깨가 이렇게 막 돌아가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아, 아, 저는 어깨 돌아가는 건 모르고, 예, 기가 순회, 순환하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모르셨어요?
어,
제가 이렇게 수행할 때는 기가 순환, 순환하기 때문에, 예,
음. 그러니까 본인 몸의 변화는 못 느끼시는 거군요.
저는 못 느낍니다. 기가 순환하는 것만 느끼지.
음.
놀랍게도 보이지 않는 기의 순환을 눈으로 보여준 주동빈 씨. 마비됐던 어깨가 완치됐다는 그는 이 신비의 기체험으로 아픈 이들을 위해 계속해서 봉사하고 싶다네요. 한결같은 모습으로 마니산으로 통하는 길을 지키는 수문장.
진짜 하루 종일 작업이 끝도 없으시네요.
예, 그렇죠. <laughs> 예, 주문도 하고.
오늘 많이 그리셨어요? 이것도 다 그리셨네요. 아까 그리셨던 건데.
예, 예. 예.
잘 그리시네요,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예. 아, 참, 그리고 이거, 어, 피디님 오늘 수고하셔서 공백 날 동안 하나 그렸습니다.
어?
<laughs>
아, 정말요?
예, 닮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언제 이걸 그리셨어요? 어?
예, 아까.
아유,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예, 그래요.
아, 아, 제가 이렇게 생겼군요.
<laughs>
<laughs> 잘생겼는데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마음에 드시면은 됐습니다.
예.
<laughs> 예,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잘 보관하시고 그래도 여기 오신 기념으로 남을 수 있도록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진짜.
<laughs> 예, 그래요.
저희가 정말 좋은 만남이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마니산에 오면 선생님 뵐 수 있는 거죠?
예. 예, 그럼요.
네.
제가 살아있는 한 <laughs> 언제든지 오십시오. <laughs> 보게 될 겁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아이, 작품 소중하게 안.
예, 그래요. 예.
삭풍을 견디는 겨울나무처럼 묵묵히 자신만의 신념과 믿음을 지키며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바라본 사람들. 오천 년을 하루같이 울리던 그들의 간절한 기원과 기도가 오늘 마니산의 신성을 깨웁니다. 대자연의 질서를 움직이고 우주 만물의 영성을 다스리는 불멸의 성산. 꺼지지 않는 마니산의 정기가 널리 한반도의 숨결을 이롭게 합니다.